삼촌 제발 잠바지 벗으십시오.
뒤집어 입어야 돼.
필수! 아, 힘들어. 5분간 휴식! 우리 회장님 또 go입니다. Go. 항상 go. 우리 회장님은 go입니다. Go. 스톱도 아니고 go. 맨날 go. 무조건 go. 우샤! 아니, 내리막에서 페달질 안 해도 추월 나가는 할리조 회장한 건 얼마나 훌륭한 건지. 내리막에서 페달질 안 해도 추월 올라가다니. 할리조의 자전거가 좋은 건 둘째치고 할리조가 지금 89km 나가고 있어요. 산길 따라 최고 슈퍼 헤비급. 오죽하면 다이어트 약물을 복용하고 있겠어요. 산길 따라 슈퍼 헤비급.
무장급 아니야? 무장급?
어? 무제한급, 무제한급. 슈퍼 헤비급. 이게 자랑이 아닌데 산길 따라 돼지.
우리 나와버리고 많이 줄었네 여기도.
아, 힘들어. 아, 참 힘들어서 3.8을 잡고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힘이 남아도는 허피디. 아,
견인줄 매야 돼 하나.
허피디 그 시포스트에다가 밧줄 하나 묶어가지고. 아, 힘들어.
왜 쉬었다 가지? 아, 왜 안 쉬고 가? 커피 쉬었다가. 아유.
훈련장으로 안 가. 훈련장 안 간다고.
아우. 아. 자, 산길 따라 휴게 장소가 바뀌었습니다. 그냥 가시길래 어찌나 서운했는지.
제일 행복한 시간이야.
되게 우아하게 계셔 보자고.
아,
제일 행복한 시간이야.
우아하게 쉬고 있답니다. 우리 회장 훈련대 얼마나 우아한지 한번 보시죠.
우리는 정자에서 시작.
나 그거 한번 집어줄래?
정자에서 시대입니다. 이 19금 단어까지 이거 그냥 쓰십니다.
아, 님이.
님이 나왔습니다. 또 님이.
나 그거 버려버려.
정자에서 쉬질 않나, 님이가 나오질 않나. 아, 힘들어. 할리조는 촬영 때문에 그늘 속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간만에 나오신 우리 트랜지션 17년산 용교빠 KO 당하셨습니다. 세스테를 한번 보겠습니다. 맛이 갔습니다. 완전. <laughs> 완전 맛이 갔습니다.
여름에 모기장만 심한 내가.
자, 우리 훈련단 지금 밑들입니다. 아, 밑들이 한번 공개해 주시오. 고양인지 고양인지 강아지인지 하여튼 매섭게 노려보고 있습니다. 산길 따라 하복입니다.
아유, 힘들어. 아유. 아유. 아. 아. 허산도 꽃이 피고 새소리도 들리고 철도 힐링 숲소 체험원. 아. 자, PD가 아름답게 찍고 있습니다. 저 군복 바지는 언제나 벗으려는지.
제대 했는데 벌써 괜찮았다.
호국 MTB 호국 허PD입니다.
한번 봤지? 제대한 지 오래됐는데.
호국 PD.
민방위도 끝났는데.
덥긴 덥다. 나의 방에 스키 차는 게 땀 엄청나. 삼촌이 잠바를 벗었습니다. 잘못 봤습니다. 뒤집어 입었습니다.
뒤집어 입구나.
뒤집어 입은 걸 잘 봤네.
위장복으로 해서 위장복.
삼촌이 옷을 벗었는 줄 알았더니 뒤집어 입었습니다.
냉이. 냉이 맞지. 엄청 많네 여기. 냉이는 벌써 지났어. 때가 지났어. 냉이는.
허피디 시마노 다이얼 보아 슈즈입니다. 밑에 한번 들어보시죠. 바닥 클립이 있는지. 클립 있고 시마노.
네.
아, 좋습니다. 요즘 신발 벗을 때 끈 풀르고 다니는 사람은 옛날 사람입니다. 다이얼로 조지고 조이고.
이건 중세시대 사람.
그렇지, 그러지, 그러지.
이거는 중세시대.
중세시대.
<laughs> 중세시대. 이건 신세대.
야, 요건 쉰세대입니다.
저 회장님 건 9세대.
훈련대장 것도 구한말 시대 겁니다.
근데 끈을 있어도 한 번도 끈을 매본 적이 없고 풀어본 적도 없어. 한대 처음 그대로야.
할리조 시마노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할리조 시마노 끈을 땡기고.
야, 여름에 여기다 치고 자도 되겠다. 여름에 일로 한번 와야 되겠는데.
훈련대장 여기서 주무시됩니다. 여기서 이따 점심은 여기서 삼겹살 파리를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짜장면 시키면 되겠다, 그지?